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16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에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본문은 고라와 다단, 아비람, 온이 사람들을 모아 모세와 아론에 대해 반란을 일으키는 장면입니다. 그의 주장은 한마디로 왜 모세와 아론이 자기들끼리 영광과 권력을 독차지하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와 아론이 스스로를 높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들을 그 자리에 세우신 것이므로 고라 일당의 반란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반란과 같습니다. 사실 반란을 주도한 고라는 이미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받아 성막에서 봉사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레위 사람입니다. 레위 자손의 직무는 제사장이 제사를 진행하도록 성막 가까이에서 제사에 쓰일 재료와 물건들을 준비하며 돕는 것이었지만 그는 제사장의 역할을 탐낸 나머지 사람들을 선동하고 편을 갈라 갈등을 일으킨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하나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간 모세로 인해 하나님의 판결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들 사이에서 정의롭게 판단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직책의 경중을 따지느라 그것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저희에게 있음을 회개합니다. 각 사람을 아시고 가장 합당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겸손히 저희를 살피게 하소서. 서로 인정하고 격려하며 함께 순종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